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12월 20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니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빛은 여전히 비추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빛을 영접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코앞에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거리마다 또 쇼핑몰마다 또 건물마다 성탄을 기념하여 화려한 불빛을 설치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빛들이 단순히 장식이나 또는 축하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탄절의 진정한 빛은 어둠 속을 비추는 생명의 빛, 곧 예수 그리스도가 비추는 빛이 되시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를 향한 빛으로의 초대이며 또 빛의 길에 들어선 자들을 향한 생명의 약속인 것이죠. 예수께로 나오라, 그러면 너에게 생명을 얻게 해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라, 예수님을 영접해라, 그러면 너희가 생명의 길을 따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세상 가운데 많은 혼란과 어둠 속에 빠져 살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어둠은 세상 가운데 만연한 죄와 그로 인한 고통, 그리고 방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탄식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이 어둠 속에 예수님은 구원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탄은 단순하게 예수님이 오신 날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이 생명의 빛을 발견하고 이 생명의 빛을 따르며 이 생명의 빛을 세상 가운데 나누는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신 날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어두움이 아니라 세상을 비추는 빛이다. 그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온 세상을 위한 구원의 빛을, 온 세상의 어두움을 해결하여 그 가운데 고통당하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어디로 가는지 몰라 마지막 끝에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그 고난 속에 결국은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향하여 구원의 빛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절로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생명 되신다. 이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런데 이 빛 되신 생명이 우리 안에 비쳤지만 우리의 어두움 때문에 그 빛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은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두우면 결코 빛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생명을 다시 얻어서 그 생명의 빛으로 말미암아 빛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의 빛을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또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를 영접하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이제 다시는 어둠 속에 지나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삶은 단순히 어둠 속에서 벗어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누리며 살게 되어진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빛을 따르는 자들에게 이 말씀이 주시는 두 가지 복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바로 어둠에서 벗어나는 것, 또 하나는 뭐냐면 생명의 빛을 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와 고통의 또 두려움의 굴레에서 이제 자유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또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을 따르는 삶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그의 진리와 사랑을 따라 걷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주님을 영접한 이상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삶 속에 어둠의 길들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생명 되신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생명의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고 난 이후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나누는 것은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만 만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생명의 빛을 세상 가운데 전달하며 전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빛으로 초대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 빛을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우리를 향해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삶을 살아가는 사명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진 것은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빛은 감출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빛은 숨겨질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빛은 세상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빛된 삶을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빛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이 보여주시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의 오심이 여러분을 통하여 세상에 증거되고 있습니까?
성탄절은요, 어둠 속에 있던 우리에게 비춰진 구원의 빛을 우리가 기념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온 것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이 날을 우리가 기다리며 또 이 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기를 위해 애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4년 우리가 성탄절을 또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지난 해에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했고 또 2025년에도 성탄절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성탄절을 맞이하며 예수님의 빛을 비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주변의 어둠 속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그 빛을 나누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고 또 그분을 따르며 그 생명의 빛을 세상 속에 나누는 행복하고 또 충만한 이 성탄절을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바로 성탄의 빛을 증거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간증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삶의 고백을 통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신 그 놀라운 사건을 세상 속에 고백하며 또 헌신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히 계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빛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하지 못했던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심을 고백하고 또 그 믿음을 통해 살아가는 저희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나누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귀한 은혜가 이 땅에 흘러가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은 그날을 즐거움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겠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손길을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안에 새 생명의 능력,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시고 그래서 빛된 삶에 나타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거룩한 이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나의 입술과 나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내가 걷는 그 아버지 하나님 걸음의 그 땅이 아버지 주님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지고 또 행복해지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